연탄 공장의 건립을 둘러싸고 고성의 한 마을의 갈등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건립을 반대하는 현수막을 내걸고 육백 명의 반대 성명서를 고성군에 제출했습니다. 홍한표 기자입니다.
고성군 토성면 일대 도로 곳곳에 연탄공장 건립을 반대하는 플래카드가 걸려 있습니다. 용촌리 마을과 반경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연탄공장이 들어선다는 소식에 주민들이 반대하고 나선 겁니다. 이곳에 연탄공장을 지으려는 업체는 지난 일월 고성군으로부터 건축 허가까지 받은 상황입니다. 연탄공장 규모는 건축 면적 사백팔십구 점 오 제곱미터, 건축 시설로도 법적 하자가 없고 공장 시설 허가 기준 오백 제곱미터에도 못 미쳐 별다른 법적 규제 없이 공장을 지을 수 있게 됐습니다.
이번 해당 그 연탄공장 건축허가는 건축법 및 기타 관련법상 모두 적합하였기에 저희 고성군이 건축허가를 처리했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이 지역이 고성군의 관문이자 인근의 펜션 등 관광시설들이 들어서 있어 지역 이미지를 훼손시킨다며 연탄공장은 절대 안 된다는 입장입니다. 더구나 분진이나 운반 차량 등으로 생활 피해도 막심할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생활하는데 앞으로 엄청 큰 피해를 볼 수 있으니까 이렇게 좋은 마을에 공기 좋고 이러는데 여기다가 제 검은 그 가루를 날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좋아할 사람 어디 있는지.
벌써 육백 명이 넘는 주민들이 연탄공장 건립에 반대하는 서명서를 제출했고 번영회와 이장단 협의회 등 지역의 단체들마저 가세해 반대에 나섰습니다. 연탄공장을 건립하겠다는 업체와 이를 반대하는 주민들 사이의 갈등으로 고성 남부 지역이 연일 시끄럽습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